인생은 선택입니다. 선택의 연속이지요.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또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또 일 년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선택하고 또 선택해야 됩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예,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중 햄릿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어, 대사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서 흔히들 이 문구를 많이 인용합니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만큼 선택이 때로는 너무나 힘들게 어렵게 다가오더라는 것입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예, 정확하게 언제 이 광고 카피가 문구가 있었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한 제 기억으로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요즘 엘지인데 그 당시 금성전자, 그 냉장고인지 세탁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 선전할 때 순간의 선택이 몇 년을 좌우한다고요? 십 년을 좌우한다. 주부들에게 촉구하는 말이지요. 자기네 상품을 선택해야만, 자기네 선, 상품을 구매해야만 십 년은 안심하고 만족 가운데 생활할 수 있다라는 선택의 중요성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또 이제 대학 갈 나이쯤 되면은 대학을 또 선택하고 고르는, 고르고 선택하느라 또 여러 가지 정보도 취합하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졸업하면은 또 직장, 좋은 직장을 선택하기 위해서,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 또 기도하면서 또 이것저것 알아보고 또 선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그 남편과 아내를 또 찾기 위해서 찾고 선택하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뭐 드셨습니까? 예, 된장찌개? 김치찌개, 뭘 먹을까? 뭘 해드려야 되나? 이런 주부들의 고민 아니겠습니까? 이런 선택, 그죠? 사는 것 자체가 선택의 연속이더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삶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즉시로 천국 가면 좋겠지만 즉시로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다 해결되어지고 또 모든 것이 다 풀려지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도 주시고 신앙 인격도 주시고 뿐만 아니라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 가운데에 믿음으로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선택하며 살아가도록 예정하시고 섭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게 되더라는 거죠. 만약에 그러지 못하면은 어떻습니까? 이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정체되어지고 믿음이 때로는 퇴보되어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선택이 너무나 중요하다. 믿으십니까?
이 저녁에 여러분이 그냥 나온 것 같아도 아마 심, 심각하게 오늘 저녁 교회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선택 고민하다가 이렇게 나오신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좋은 선택, 믿음의 선택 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제자고 두 번째 부류는 무리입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유대와 예루살렘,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 그리고 두로와 시돈의 근처에 있는 많은 사람들, 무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듣고 또 이곳으로 몰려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 앞에 두 부류의 사람이 와 있다라고 했죠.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이 누구라고요? 제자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누굽니까? 예, 아, 무리죠. 그죠? 제자와 무리. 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몰려왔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온 그들을 볼 때 겉모습은 보면은 사실 분간이 안 갈 수도 있어요. 다 비슷합니다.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다른 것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을 향한 마음, 예수님을 향한 이 중심이, 예수님을 향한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가 누구입니까? 제자는 늘 언제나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민감한 사람입니다. 늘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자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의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보는데 내가 내 뜻대로 살아오기를 기뻐했는지 아니면 늘 언제나 주님 뜻을 구하면서 살아오기를 이렇게 애썼는지 보시면은 내가 제자인가 무리인가를 우리가 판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오케이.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때요? 오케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은 예, 노. 예, 단호하게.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그 길을 계속 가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면은 나의 유익도 내가 좋아하는 것도 과감하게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늘 영적인 방향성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거예요. 해바라기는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해를 향해 있듯이 저와 여러분, 이 제자들은 늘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고 예수님을 향해 있고 저 십자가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이렇게 그 영적인 방향성이 고정되어 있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하고 또 예수님 가까이 있는 자들이다. 그러면 무리는 누구인가? 무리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다 하는 거죠. 늘 언제나 소문에 민감하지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늘 언제나 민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많은 사람이 가는 방향을 향해서 늘 언제나 그게 그런가 하면서 따라가는 자들, 그들이 바로 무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언제나 선동에 약합니다. 유행에 약합니다. 늘 언제나 파도에 휩쓸려 가듯이 그 물결 따라, 세파 따라 휩쓸려 가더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익명이 편한 거예요. 익명, 투명인간처럼. 여러분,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군중 속에 자기를 그냥 숨기기를 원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헌신을 요구하실 때 헌신하기를 주저합니다. 늘 언제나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같지만 예수님과 거리를 이렇게 좀 두고 가는 것이 좀 편하게 생각하죠. 교회에 섬기다 보면은 정말 주님 앞에 말씀에 감동되어져서 깨닫게 하셔서 정말 헌신해야 되는데 그때 집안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거리를 좀 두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만 이익이 있으면 붙고 이익이 없으면 거리를 두고 두고 두다가 떠나가는 자들, 그들이 바로 무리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무리입니까? 확신이 안 서시는 거예요? 제자입니다. 할렐루야. 자, 따라합시다. 나는 제자입니다. 예, 믿으셔도 좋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조금 부족한 제자일지언정, 내가 조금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는 연약한 제자일지언정, 좀 내가 꾀를 부리고 내가 좀 딴짓하는 제자일지언정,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께서 불러주신 제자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 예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처음 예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 때, 주셨을 때 우리가 느꼈던 그, 그 감동, 그 기쁨, 그 설레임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시는 그 음성을 들음으로 우리가 설레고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바쁜 세상 가운데 잊어버리기 쉽지요. 그러나 이것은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제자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제자로 반응할 것인가, 무리로 반응할 것인가 늘 언제나 선택하고 또 선택해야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삶을, 인생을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몰려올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로 하여금 작은 배로 오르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무리들을 이렇게 환영하지 않으셨어요. 수없이 오는 그 무리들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들이 오는 것을 피해서 배로 오르기를 원하셨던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제자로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는 무리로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작은 배로 오르자고 하셨을 때 예수님을 쫓아서 그 작은 배에 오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큰 대로를 향해서 걸어오신 것이 아니라 좁고 작은 길, 외롭고 쓸쓸한 그 길, 그 길을 쫓아, 그 십자가의 길을 쫓아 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작은 나귀를 타고, 그죠? 가셨지요. 작은 길을, 좁은 길을 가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시기 때문에 나도 그 길, 예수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이 저녁에 또 우리 남은 생애 가운데 분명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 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고집하시고 예수님께서 서 계신, 걸어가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도 또 주님 믿음으로 이렇게 담대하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쫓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자들도 있고 또 주님께서 오히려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불쾌하게 여기는 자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전자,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자들은 누구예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나온 자들입니다. 예수님께 반한 사람들이죠. 믿음으로 나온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불쾌하게 생각하셨던 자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 예수님이 행하셨던 큰 일들을 바라보고 나온 자들이죠. 예수님이 뭔가 행하실 그 기적을 바라보고 나온 자들입니다. 기적에 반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쫓아서 나온 자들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여러 기적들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주님이지 기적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병고침보다 그 어떤 기적보다 예수님 자신이, 주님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무엇입니까? 기적은 영어로 보는 게 사인이라 되어 있어요. Wondrous sign. 우리 성경에 보면 표적과 기사라고 되어 있는데, 기적, 성경에 나타나 있는 구약이든 신약에 나타나 있는 기적은 뭡니까? 사인입니다. 사인. 여러분, 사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운전하고 오면서 사인 안 보셨어요? 아, 큰일인데. 아무리 깜깜해도 사인은 잘 봐야 돼요. 무슨 사인이 있어요? 신호등을 사인이라고 안 하나요? 신호등을 뭐라고 하죠? 아, 시그널. 예, 시그널이나 사인이나 같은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혼동이 오지만 어쨌든 사인이나 시그널이나 같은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S I G N, S I G N A L. 그죠? 시그널 사인. 같은 말이죠? 같은 어근이에요. 그죠? 시그널 사인. 같은 어근인데 성경에 나오는 기적, 모든 기적은 사인, 시그널, 신호등과 같다는 거예요. 뭔가를 나타내주고 표시하기 위한 기능이지 그것 자체가 대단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약과 신약에 나오는 모든 기적, 표적은 사인인데 어떤 사인입니까? 메시아를 나타내기 위한 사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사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시고 주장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조금 아주 조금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러내 주시는 것이 뭐예요? 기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은 우리를 단순히 놀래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 뭔가를 대단하게 마술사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섭리 역사 가운데 바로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고 약속했던 메시아가 바로 오실 메시아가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도구로서 기적이 사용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병 고쳐주심이나 또 기도의 응답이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기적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 자체에 우리가 매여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뭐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까? 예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구나. 예수님이 여전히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구나. 예수님이 여전히 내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땅과 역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그 한국 신문에 난 건데 수백억의 부를 이룬 여성 사업가입니다. 근데 싱글이에요. 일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르겠지만 혼기를 놓쳐가지고 이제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을 이렇게 사는 여성 사업가, 수백억 대의 재산을 수, 수, 수천억인지 수백억인지 하여튼 엄청난 재산을 이렇게 일군 여자 사업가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결혼을 못했어요. 그래서 신문에다가 공개 구혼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한국 신문에 이렇게 기사화돼서 이렇게 났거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대시를 했을까요? 그걸 기사를 보면서 야, 저는 좀 늦었구나. 예, 저는 더 아름다운 여성과 결혼했기 때문에 예, 저 농담으로 그냥 그렇게 <laughs> 말해본 겁니다. 또 괜히 또 돌아가셔서 또 누구에게 야, 어느 교회 무슨 부목사, 임목사는 또 그렇게 이야기하더라 말씀하지 마세요. 어쨌든 그 기사를 보면서 생각할 때, 야, 참 그 여성은 사업도 잘하고 또 아마 능력도 있고 또 비전도 있고 아, 뭐 여러 가지 자신감도 있을 것이고 또 삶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루어 놓았는데 이제 조금 늦게 또 이제 또 삶의 반려자 남자를 이렇게 구하려고 얼마나 개인적으로 하다 하다 안 됐으면 이렇게 신문에다가 언론에다가 이렇게 공개 구원을 했을까 또 생각해보고, 또 거꾸로 어떤 남자가 뭐 많은 남자가 대시 몰려왔을 건데 아마 무리로 이렇게 몰려왔을 것 같아요. 제자로 몰려온 게 아니라 무리로 막 <laughs> 몰려왔는데 과연 그들이 얼마나 그 여성에 대해서, 그 여자에 대해서 이해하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그를 보살펴주고 보호해주고 함께 남은 인생 아름답게 또 그 사랑으로 인해서, 인해서 이렇게 갖고 갈 목적으로 아마 다가왔을까라는 생각할 때 우리 교회에 지금 현재 있는 남성분들 혹시 만약에 미혼이었으면 여러분들은 순수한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었겠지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은데. 예. <laughs> 하여튼 답은 스스로 하시고, 그런 생각을 할 때 참 수백억 재산이냐, 그 여자 자체냐를 놓고 본다면은 참 이 사랑을 참 이게 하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많은 무리가 예수님에 대한 엄청난 소식, 소문을 접하고 나서 병고침 받기 위해서, 또 기적을 한번 체험하기 위해서, 또 한번 자신들도 자신의 문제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인생 역전을 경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왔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예수님에게 나오려고 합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 그 마음이 무엇인지 우린 다 알 수 없지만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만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왜 이 자리에 나와 있는가? 나는 왜 매주일 아침마다 교회로 나오는가? 나는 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나의 인생은 무엇을 위해 있는가? 나는 앞으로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볼 때 내가 왜 예수님을 찾고 내가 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고 내가 왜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지 그 분명한 우리의 속마음은 무엇인지 이 시간 주님 앞에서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고, 그렇습니다 주님, 때로는 저도 오늘 본문에 나온 많은 무리, 많은 사람들처럼 내 이기적인 생각, 나의 형편, 나의 여러 가지 힘든 마음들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왔던 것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불러주신 제자처럼 남은 인생, 남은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오면은 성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도라고 다 같은 성도가 아니지요. 경건의 형식만을 가지고 만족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누리는 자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은 경건의 능력은 상실하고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나온 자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병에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라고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나왔지만 경건의 능력은 믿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큰 일 행하셨던 그 소식을 듣고 사람들 따라 그냥 호기심으로 나온 것입니다. 군중심리에 휩쓸려 아무런 믿음도 없이 나온 자들이지요. 그래서 이왕 나왔으니까 예수님이라도 한번 만나, 만져보자. 그냥 만져보자. 이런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마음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지려는 모양은 있었지만 정말 있어야 되는 그 중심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없었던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자들을 피하십니다. 여러분 구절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무리에 에워싸 미는 것을 면키 위하여 작은 배를 등대하도록 명하셨으니, 예수님께서는 많은 무리들이 오는 것을 결코 환영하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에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믿음으로 나왔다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크게 환영해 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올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오는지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많은 무리들이 그냥 많은 사람들이 나아가기 때문에 그냥 자신의 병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그냥 호기심으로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믿음 없이 나오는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그런 자들의 신앙을 귀신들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뭐라고 시작합니까?
더러운 귀신들도. 이 누구누구도라고 말하는 것은 뭡니까? 그 앞에 나온 사람이 했던 건데 누구도 한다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들도 지금 한다는 거예요. 똑같이 한다는 겁니다. 지금 무리가 했던 것을 지금 누구도 한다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들도 한다는 거예요. 그 많은 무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는 모습들을 볼 때에 지금 성경에서 기록할 때 뭐라고 기록해요? 그들이 하는 것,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 그들이 예수님 앞에 소리 지르는 것, 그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그들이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는 것, 만지려고 하는 것, 그 누구도 안 한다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들도 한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계속 보시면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이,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뭐예요? 어느 때든지, 언제든지 귀신들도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오려고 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뭘 합니까? 그 앞에 엎드려요. 우리가 어떨 때 엎드립니까? 예, 어떨 때 엎드리죠? 그 사람을 리스펙할 때 엎드리죠. 예배할 때 엎드립니다. 그죠? 엎드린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그 앞에 예배한다는 거예요. 그 모양, 경건의 모양도 귀신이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한다는 거예요? 부르짖어 가로되. 부르짖, 우리가 어떨 때 부르짖습니까? 기도할 때 부르짖죠. 귀신도 뭘 할 줄 알아요? 부르짖을 줄 알아요. 엎드리면서 예배드릴, 예, 예배드리는 모양을 취할 수 있고 기도하는 모양도 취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게 누가 이야기한 거예요? 귀신들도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분명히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나의 모습이, 그죠? 경건의 모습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잃어버리는 그런 자로서 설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이 없는 고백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헌신한다고 하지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헌신하는 모양만, 형식만 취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 희생한다라고 하지만 정말 사랑하지 못하고서, 사랑하지 않고서도 그런 모양을 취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기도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과 믿음 없이 그와 같은 형식을 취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어지면은 성경이 말하듯이 그거는 귀신 같은 믿음이고, 귀신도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귀신도 경건의 모양은 알고 하나님을 믿고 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껍질뿐인 경건을 취하고 있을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 기도, 예배, 또 우리 믿음의 삶을 이 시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왔는가? 나는 하루를 살면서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는 예배드리고 나온다고 하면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나왔는가? 우리 오늘 말씀을 두고서 심각하게 여러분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기 모인 모든 분들 이제 백 년 안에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예. 물론 이제 저 어린 친구들은 얼마나 백 년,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예. 백 년 안에 다 우리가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불쾌하세요? 불쾌하십니까? 뭐 제가 먼저 갈 수도 있고, 그죠? 뭐 그걸 모르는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분명한 것은 백 년 안에 저를 포함해서 모든 우리 어린 친구들도 백 년 안에, 예, 지금부터 백 년 안에, 예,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할 겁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드려야 하는지, 어떻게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드려야 되는지 우리가 심각하게 말씀을 놓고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에게 주신 이 여러 가지 좋은 것들, 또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여유와 마음과 기회를 주셨는데 하나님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정말 내 생명을 다하여, 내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나의 모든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생애가 하나님 연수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정말 주님을 따라가는 귀한 제자의 삶으로 살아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허비하지 않는 인생 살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이 환영하시는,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귀한 인생 살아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만을 쫓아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고백이 이 저녁에 또 남은 생애 가운데 넘치시길 바랍니다.